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탄소년단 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요새 뭐 앨범 녹음도 하고 있고 곡 작업도 하고 있고 예능도 찍고 화보도 찍고 이쁜 액세서리도 착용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이때 멤버들이 잘 안 보였어요. 이제 카메라 앞에서 인사 다 하고 친구들을 봤는데, 야, 얘네 나 없이 그냥 지들끼리 껴안고 있네. 아, 왜냐면 걔네들끼리도 서로 오랜만이니까. 저도 안에 있을 때는 멤버들이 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 친구들도 뭐 다 똑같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또 여기까지 와준 것도 너무 고맙기도 했고. 친구들아, 다 시간은 가니까 열심히 잘 살고 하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야. 형 먼저 열심히 이쁜 거랑 하고 있을 테니까 몸 건강히 나와줬으면 좋겠다. 너네가 너무 간절히 필요하다.